진보해 나가는 방향, 과거로 퇴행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내용, 요거는 뭐 정권 차원에서나 당의 입장에서나 또는 우리 지역정치 입장에서나 어, 가야 될 필연적인 숙명을 받들어서 여러 가지 정치 상황 또 발전 상황 이걸 제대로 어, 바로잡고 더 진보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지역적 바램, 어, 이런 내용들을 염두에 두고 어, 출마를 하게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고창 방문회에서 천만을 목표로 했습니다. 매년 천만 명 정도, 특히 전주권과 광주권에서 일일 생활권의 일환으로 들려서 하룻밤 묵고 가고 즐길 수 있는, 저는 상시 매년 천만이 찾는 우리 관광고창 이렇게 만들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우리 지역이 이제 농도이고 어도이기 때문에 어, 농촌과 어촌을 주거 여건이나 또는 삶의 터전이나 어, 또 일터로서나 휴식하는 공간으로서나 소위 말하는 어, 새로운 희망, 블루오션 지역으로 농어촌을 재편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제도적으로 뒷받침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농촌 공간의 재구조화 및 재생 지원에 관한 법률을 제가 대표 발의해서 어, 지난해 삼월 이십구일부터 이제 공포가 됐습니다. 그래서 금년 삼월 이십구일부터 시, 이제 실제 시행이 되기 때문에 농어촌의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어, 칠 대 팔 대 특화지구로 지정해서 전략적으로 발전시키고 어, 농촌 협약을 통해서 앞으로도 지속해 나가는 것. 이 내용과 관련해서 작년에 고창군이 주체가 돼서 스스로 어, 그 내용을 설계하고 계획하고 주민의 의견을 반영해가지고 오 년 동안 우리 고창의 새로운 변화, 농어촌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는 이런 내용이 이미 시작됐다. 그걸 지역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고창읍의 어, 도심이 공동화되는 현상들이 부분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특히 어, 고창읍의 경우에는 석정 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미 이제 고창군청을 비롯한 중심지가 조금 어, 사람이 덜 몰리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터미널 중심으로 해서 국가혁신지구로 지정돼서 재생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매개로 하면서 특정 웰파크 병원이라든지 요양병원 이런 것들도 해서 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의 건강도 좀 챙기고 한 것도 있고 지금 추진해야 될 내용도 있는데, 우리 고창의 공공시설 확충을 꽤 많이 했습니다. 어, 지역 교통 새롭게 우리 국민들이 행복하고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체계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윤준병! 윤준병! 윤준병!